안녕하세요. 오늘은 임신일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임신일주에 지지인 신금의 지장간에 들어있는 것은 무임경입니다. 무는 편관이고 임은 비견이고 경은 편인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전부 다 한쪽으로 편중된 거에 해당되죠. 그래서 이런 사람의 성격은 정도로 가는 것보다도 약간 변형된 쪽으로 가는 것을 더 즐기는 그런 성격입니다. 지장간에 들어있는 거는 그 사람의 내면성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장간 속에는 아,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지장간에서 그 사람의 비밀을 다 파헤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편관도 있고 비견도 있고 편인도 있는데 이 편관은 명예죠. 그 편인은 공부고, 이 사람은 공부에 대한 욕심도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또 명예에 관한 것도 대단하고, 또 비견은 주변 사람들이거든요. 그 주변 사람들을 교화하고 설득하는데 아주 뛰어난 그런 기질이 있다고 봅니다. 자, 임신일주의 공망은 술해에 해당됩니다. 자, 술은 편관이고 해는 비견이죠. 이렇게 주변 사람들하고 대인관계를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또 거기에 따른 명예직이나 명예에 관한 그런 것을 추구하는 걸 굉장히 즐기는 편이죠. 자, 이 상징으로 보면은 일지에 편인을 깔고 앉아 있기 때문에 효신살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문곡기인이고 학당기인, 또 임수의 장생지에 해당이 되죠. 또 임신일주는 홍염살에 해당이 되고, 또 당사주로는 청고성, 임수의 신금은 장생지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물의 장생지니까 물이 쉴 새 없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원류가 풍부하다 이렇게 보고, 또 물이 계속 나오니까 물은 지혜를 나타내죠. 그래서 지혜의 샘에 해당이 됩니다.
자, 12 운성으로 갑목을 보면 갑목은 식신이죠. 그 식신이 신금을 보면은 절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식복은 조금 별로다고 봅니다. 병무는 재관에 해당이 되는데 병지에 해당되니까 이 사람은 자기가 활동해가지고 돈벌이 하는 데는 그런 데는 좀 약한 면이 있겠죠. 자, 경금은 녹에 해당되는데 이거는 인성이죠. 인성이니까 공부에 대한 애착은 굉장히 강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임수는 장생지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장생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 사람 자기 주관이 굉장히 강하고 고집이 조금 센 편이겠죠. 자, 12신살로 보면은 일주 자체로 보면은 이거는 지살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엄청 바쁜 사람인데 자기 자신의 일을 가지고 바쁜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 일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바쁩니다. 그러니까 실속이 없는 편이죠. 인오술생은 역마에 해당이 됩니다. 역마에 해당이 되니까 엄청 바쁘고 또 편인이 역마니까 인성이 역마니까 이런 사람은 외국어나 아니면 외국으로 유학 갈 수도 갔다 올 수도 있겠죠. 해묘미생은 급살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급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외부로부터 피해를 당하는 걸 조심을 해야 됩니다. 신자진은 지살에 해당이 되죠. 사유축은 망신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이 임신일주는 남녀공이 마찬가지입니다. 남자는 자, 신은 임수의 장생지이기 때문에 샘물이 쉴 새 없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엄청 정력이 강한 편에 속합니다. 여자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남녀 관계를 하면은 임신이 잘 되는 그런 일주고, 남자는 임신을 잘 시키는 그런 일주에 해당된다고 봅니다. 형상으로는 겨울의 추위에 따뜻한 곳을 찾아 이동하는 검은 원숭이의 형상입니다. 자, 특성은 천재적인 두뇌와 재치, 화술이 좋아 임기응변과 설득력이 아주 강합니다.
장생지에 앉아 있으니까 원류가 풍부하여 7년 대한에도 물이 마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혜가 넘치고 그 여력이 만인평등, 환경 적응력이 탁월하며 또한 포용력과 활동성이 매우 강합니다. 자, 임신일주는 이상이 높고 예술성과 재치, 능란한 재주가 있는 팔방미인입니다. 근데 스케일이 너무 커가지고 하는 일마다 거의 성사가 어려워서 실패하기 쉽고, 그리고 나서 또 그 후유증으로 엄청 심하게 고생을 합니다. 겉으로는 아주 차고 냉정한데 온화하게 보이나 속에는 급진성이 있습니다. 또 학문의 열망이 강하고 다양한 취미생활과 지식이 아주 풍부합니다. 인정은 있으나 냉정하고 또 잔인한 일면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용모나 말에는 당당한 위풍이 있고 또 박식한 편이나 대인관계에 유능하지만 가끔 마음의 변덕으로 주위의 신뢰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부모 형제궁은 불귀한 편이고 부부궁이 변동이나 변화가 많은데 이는 가정보다는 사회, 내 사람보다는 타인, 직장보다는 친구를 좋아하므로 금의 성격인 어리파의 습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남자의 경우는 인품이 아주 특출하며 또 비상한 두뇌와 설득력의 수완가입니다. 보통 임신일주는 종교계 두각을 많이 나타냅니다. 성격은 종교나 예술, 예능, 의학업에 성공을 하고 합격은 유랑인생으로 보통 힘든 삶을 많이 삽니다. 부부궁은 변화가 많은데 처를 생가부로 만들거나 아니면 두세 번 결혼하거나 또 임신일주는 온 사방의 여자 천지입니다. 여자는 화려한 미인이나 속빈 강정으로 금전고통이 심하고 생가부 아니면 진짜 과부일주입니다. 능숙한 화술과 총명한 두뇌로 재치가 비상하고 활동성이 아주 강합니다. 보통 남편을 무시하고 바가지 끓는다는 천하제일의 일주입니다. 자, 배우자운은 남자는 병자생, 또 정축생, 경진생이 길하고 또 갑술생, 을해생, 무인생, 기묘생이 불길합니다. 여자는 무진생, 을축생, 갑자생이 길하고 신미생, 기사생, 정묘생, 병인생이 불길합니다. 대세운은 자, 귀하는 대세운은 병인, 무인, 그리고 세운은 신자진, 인연은 변동, 해외, 이사, 그리고 전직이나 또 변화가 있겠죠. 인사년은 관재, 교통사고, 수술, 형에게 해당되고, 묘년은 신경성, 묘는 또 상관이니까 손 아래 사람에게 피해를 당할 수 있습니다. 유년은 도화에 해당이 되니까 이성 문제가 있을 것이고 또 욕심을 너무 부려서 낭패를 당한 수가 있으니까 이때는 너무 과욕을 부리면 안 되겠죠. 직업은 학자나 외교관, 의학, 그리고 법정, 해외기관, 언론, 문학, 교육, 관광, 식품, 호텔, 양조업, 공업가, 해운이나 수산업으로 많이 진출을 합니다. 자, 건강은 혈압, 그리고 중풍, 신장, 방광, 당뇨, 뇌일혈을 조심해야 합니다. 자, 이상으로서 임신일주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